안녕 색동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선생님은 색동유치원의 호수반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 오늘 앞에 뭐가 보여요?
고등어요.
아, 고등어가 보이지요? 오늘 선생님하고 고등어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 어떻게 그릴 건지 지금부터 우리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해요.
네.
자, 우리 앞에 우리 고등어를 자세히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앞에 고등어가 있는데 어떤 모양이에요?
어...
물고기 같아요.
어, 물고기 같기도 하고 길쭉하기도 해요. 또 줄무늬도 보이는구나.
줄무늬가 보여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눈도 있고 입은 어떻게 하고 있어?
뾰족해요. 벌려 있어요.
입은 쭉 벌리고 있네.
반짝반짝 빛도 나요.
반짝반짝 빛도 나고 만지면 어떤 느낌일까?
미끌미끌해요.
아, 미끌미끌할 것 같기도 하고. 선생님은 진짜 한번 만져볼게.
네.
어, 아주 차갑기도 하고 약간 좀 까끌까끌 거리기도 하는 것 같아. 우리가 오늘은 여기 관찰해 본 것들을 바탕으로 선생님하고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너희들이 너무너무 어? 나 못 그리겠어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그리는지 아주 쉽게 알려주도록 할게요.
네.
자, 선생님이 너희들이 그리기 어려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부터 어떻게 그리는지 모델링을 해줄 거야. 모델링은 어, 선생님이 쉽게 알려주도록 너희들한테 그림을 먼저 보여주는 걸 뜻해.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고등어 사진도 가지고 왔어. 자, 우리 고등어를 보니까 너희들이 말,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길쭉한 동그라미 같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길쭉한 동그라미를 그릴 거야. 그리고 꼬리는 어때?
뾰족뾰족해요.
뾰족뾰족하지? 선생님이 보기에는 아, 옆으로 누워있는 뾰족한 하트 같기도 해.
아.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뾰족하게 하트를 그릴 거야. 그 다음에 우리 앞에 보니까 아까 전에 입술이 조금 벌려져 있었지?
네.
그래서 여기 앞에를 조금 지우고 세모나게 그려주니까 우와, 진짜 고등어가 입을 벌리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또 뭐가 보여?
지느러미요.
어, 지느러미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또 여기 앞에도 있네. 그래서 위에 모양을 보니까 어떤 모양하고 비슷하니?
세모.
아, 그래. 세모 모양하고 비슷해. 또 밑에는 밑에도 세모 모양하고 좀 비슷하네. 그리고 또 옆에는 어때? 옆에는 꼭 누워있는 세모 같지 않아?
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옆에는 누워있는 세모로 그릴 거야. 그리고 고등어가 앞을 잘 보려면 눈도 있어야겠지. 선생님이 보기에는 눈이 여기 이렇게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안에 까만 눈동자도 보여.
오.
또 그렇게 까만 눈동자도 있어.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니까 되게 다양한 줄무늬들이 있네. 줄무늬들은 선생님은 보니까 똑같이 생기지 않고 막 울퉁불퉁하게 생긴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내 마음대로 그릴 거야. 자, 이렇게 그리고 나니까 꼬리가 있네. 꼬리를 자세히 보니까 줄들이 보여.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서 줄들을 그려줄 거야. 요렇게. 어? 꼬리에 비가 오는 것 같다. 지느러미에도 줄이 보이네. 자, 이렇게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라니까 어? 비슷해진 것 같은데 또 다른 부분이 혹시 보이니 너희들은? 어디 더 그려주면 좋겠어?
지느러미 위랑 밑, 옆이랑 아래에도 비가 옵니다 같이 해주면 좋겠어요.
아, 그래. 지느러미 자세히 보니까 여기도 어둡지만 줄들이 보여. 정말 관찰 잘했구나. <laughs> 그래서 같이 해볼게요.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밑에도 같이 해줄까? 시작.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하니까 어때? 앞에 보이는 사진하고 또 그림하고 제법 비슷하게 그렸지? 이제는 우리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 거야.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물감 사용 방법을 알아볼 텐데 선생님이랑 번지기 방법으로 우리 고등어를 칠해볼 거야. 그런데 고등어를 보니까 위에 부분은 어떤 색깔들이 보여?
노란색,
남색, 검정색,
남색, 검정색, 또 노란색도 보이고 밑에 배 쪽 부분은 어떤 색깔들이 보이니?
회색이요.
회색도 보이고 하얀색도 보이고 연한 색들이 보이네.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물감놀이 할 때 약속 기억하지?
네.
같이 외쳐주는 거야. 시작! 세수하고 세수하고 수건에 살짝. 자, 그 다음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선생님은 파란색이 보이는 것 같아서 파란색으로 해줄 거야. 우리 번지기도 방법이 있어. 번지기 번지기 톡톡톡 같이 해줄 거야. 시작! 번지기 번지기 톡톡톡 번지기 번지기 톡톡톡 번지기 번지기 톡톡톡. 아, 이렇게 칠하니까 위에 파란 색깔들이 지금 춤을 추는 것 같이 톡톡톡 번지기가 잘 되었어. 그리고 또 선생님은 보라색도 보였던 것 같아. 다시 우리 그럼 색깔을 바꿔볼까? 시작!
세수하고 세수하고
수건에 살짝 예쁘다 예쁘다. 선생님은 저기 배 중간 부분은 약간 보라색도 보이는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 여기 같이 해주자. 시작!
번지기 번지기 톡톡톡 번지기 번지기 톡톡톡.
어, 잘 안 나오네. 그럼 다시 세수를 시켜주고 한 번 더 해준 거. 번지기 번지기 톡톡톡 번지기 번지기 톡톡톡. 어, 이렇게 하니까 색연필 색은 그대로 있네. 왜 그럴까?
물감이 묻지 않나 봐요.
어, 맞아. 색연필이 물감보다 힘이 세서 묻지 않는데. 그리고 선생님은 배에는 하얀 부분이 보여서 칠해주지 않을 거야. 색칠을 하는 것도 누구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고등어를 완성할 거야. 너희들도 물감을 사용해서 너희들이 보이는 대로 색칠해주면 돼.
네.
자, 우리 그러면 시작해보자. 자, 우리가 그린 고등어들을 이렇게 다 모아봤는데 선생님이 보기에는 다 잘한 그림 같지만 너희들이 보기에 또 나는 이 친구께 조금 더 잘한 것 같아요 하는 그림들이 있을 거야. 선생님이 지금부터 딱 마음속으로 십 가지의 시간을 줄 테니까 너희들이 내 그림 말고 다른 친구의 그림, 어떤 그림이 잘했는지 또 왜 잘했는지 이야기를 해줘 볼 거야. 자, 그럼 선생님이 십까지 세볼게. 너희들이 눈으로 한번 잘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럼 우리 이제 앉아보자.
자, 그럼 우리 송이부터 어떤 그림이 잘했는지 한번 짚어볼래?
이거요.
왜 그게 잘했다고 생각해?
이게 아까 관찰한 고등어처럼 정말 푸른색인 것 같아서 예뻐요.
아, 색깔이 똑같다고 느꼈구나. 그래, 그럴 수 있어. 또 우리 은지는 어떤 그림이 잘했다고 생각했어?
저는 이거요.
왜 그게 또 잘했다고 생각했어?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번지기가 잘 들어갔고, 그리고 꼬리에 이거 털까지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아, 네. 아, 꼬리를 세밀하게 표현했구나. 맞아, 선생님이 보기에도 그런 것 같아. 우리 선우는 어떤 게 잘했다고 느껴져?
저는 이 그림이 가장 잘한 것 같아요.
왜 그 그림이 잘한 것 같아?
눈이 노란색인 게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친구의 눈처럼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았구나. 우리 유리는 어떤 그림이 잘했다고 느껴져?
저는 이거요.
왜 그게 잘했다고 생각해?
이게 물감으로 색칠 안 한 부분이 멀리서도 잘 보여서 예뻤어요.
음. 아, 하얀색 배 부분이 멀리서도 잘 보였구나. 아, 우리 유리는 또 다른 부분을 봐준 것 같아, 친구들하고. 선생님이 보기에는, 음, 선생님은 이 그림이 잘한 것 같아. 왜냐하면 선생님이 좋아하는 노란 색깔을 아주 많이 썼거든. 이렇게 친구들이 잘한 부분들이 정말 많다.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은 화장실 다녀올 거야. 손 깨끗이 씻고 화장실 다녀오도록 하자.
네.